자, 지금은 다니엘 산체스 선수가 키스를 이용해서 옆으로 돌리기를 해야 될 수도 있고요. 노란색 공을 밀어치기도 가능하지만 지금은 키스를 이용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키스를 내면서 노란 공을 코너로 보내는 거죠.
네. 그렇죠.
자, 빨간 공이 멈춰서 있는데 지나가면서 만들어냅니다.
잘 쳤어요. 네.
득점. 이런 공 보면 정말 예술과도 같은 그런 모습 같아요.
네. 지금 뭐 저런 것들은 선수들이 좀 즐겨치는 그런 배치.
안녕하세요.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어떤 배치를 공부할 거냐면, 오늘 좀 재밌는 배치인데 옆돌려치기를 치려고 하는데 키스를 빼기 난감한 상황이 있어요. 그럴 때 일부러 키스를 내서 해결하는 쿠드롱 선수나 산체스 선수가 자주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그 선수들 말고도 많은 선수들이 활용하고 있는 기술이에요. 그런데 일반인들이 사용하면 멋이 폭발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배치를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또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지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칠판으로 가서 공부해 봅시다. 자, 오늘은 어떤 배치를 공부할 거냐면, 자, 이런 식의 배치가 있어요. 이런 식의 배치가 있으면 제가 노란 공을 쳐서 옆돌리기를 시도하고 싶은데, 그러면 노란 공이 어디로 가죠? 노란 공이 요렇게 해서 키스가 날 수도 있고요. 바로 키스가 날 수도 있고요. 위험한 상황이죠. 빼기가 까다로워요. 키스를 빼기가 까다로울 때 일부러 키스를 내버리는 겁니다. 일부러 키스를 요렇게 내서 이 일적구는 이쪽으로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이 이목적구가 이쪽에 와서 배치하게 되고, 내 공은 그대로 1, 2, 3 해서 이 공을 득점할 수 있게끔 일부러 키스 내서 옆돌리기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배치를 먼저 도전하기 전에 연습 과정을 먼저 거쳐줘야 됩니다. 연습 과정. 연습 과정은요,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하냐면요, 저희가 이렇게 이런 배치가 있을 때 이 더블 쿠션 많이 공부를 했었죠. 그럴 때 두께를 어떻게 설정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2분의 1 두께입니다. 4분의 1 두께입니다. 8분의 1 두께입니다. 이런 거 설명 잘 안 하죠. 중요한 건 이 1목적구가 어디로 가는지를 설명드리죠. 그래서 수구를 이렇게 1적구가 이 장쿠션에 붙어 있으면 수구가 거의 이 1적구랑 장쿠션이랑 동시에 맞게끔 두께를 설정해 주면요, 1적구가 이렇게 장쿠션하고 평행하게 갑니다. 이 배치를 먼저 연습을 해주세요. 회전을 오른쪽으로도 넣어보고요, 왼쪽으로도 넣어보고요, 여러 방법으로 끌어서도 쳐보고 밀어서도 쳐보고, 하지만 두께가 장쿠션하고 공하고 거의 동시에 맞는 느낌으로 쳐주면 이 공이 이렇게 갑니다. 포켓볼을 쳐보신 분들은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공이 있을 때 이 노란 공이 빨간 공으로 가려면 수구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맞아줘야 돼요. 이 흰 공과 노란 공과 빨간 공이 일직선상에 있게끔 부딪혀줘야 노란 공이 이쪽으로 갑니다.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수구가 정통으로 요렇게 맞아줘야 요렇게 가는 것처럼, 요런 배치를 맞추려면 수구가 요렇게 와가지고 요렇게 맞으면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두께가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이 두께가 그림으로 설명하기 쉬운데 실제로는 이 두께가 잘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공을 놔두고 이 쿠션과 공을 거의 동시에 맞추겠다는 느낌을 찾는 거예요. 여기서도 요렇게, 여기서도 요렇게 해서 공은 항상 요렇게 맞는 거죠. 여기서도 요렇게. 이런 식으로 먼저 연습을 해줘서 빨간 공이 장쿠션에도 맞지 않고 이렇게 거리가 멀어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장쿠션하고 평행하게 잘 가게끔 두께 연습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포켓볼 연습이죠, 어떻게 보면. 그 다음에 이렇게 가까이 먼저 놔두는 겁니다. 쉽게 쉽게 이렇게 가까이 놔두는. 그 대신 제가 배치를 왜 이렇게 했냐면, 빨간 공이 노란 공을 정통으로 맞추기만 하면 얘가 살짝 맞아도 여기서 쓰겠죠. 세게 맞으면 여기서 쓰겠죠. 더 세게 맞아도 여기서 쓰겠죠. 더 세게 맞아도 여기서 쓰겠죠. 이런 식으로 이 부근에 노란 공이 분포할 수 있게끔 빨간 공과 노란 공과 코너가 일직선상에 있을 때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그래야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겠죠. 그냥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1적구, 2적구 코너가 바라보고 있을 때, 그리고 키스를 빼기가 난감하게끔 이렇게 놔두세요. 그 다음에 자, 어떻게 하느냐, 이제부터 실전입니다. 자, 이런 배치가 섰을 때 요렇게 제대로 그릴게요. 제가 컴퓨터로 그리겠습니다. 요렇게 빨간 공과 노란 공의 앞에 쿠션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연습했던 것처럼 이 쿠션과 이 빨간 공을 동시에 맞추겠다고 생각하면 수구가 여기에 배치를 하겠죠. 그러면 빨간 공이 이쪽으로 갈 수가 있고 노란 공도 이쪽으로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 그 상태에서 자, 첫 번째 두께를 먼저 설정합니다. 두께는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가상의 쿠션을 그리고 쿠션과 빨간 공이 동시에 맞을 수 있는 두께를 설정합니다. 그 다음에 그 두께로 치면은 이 수구가 무회전으로 쳤을 때 시뮬레이션을 합니다. 두께를 설정했고요. 그 두께로 수구를 무회전으로 치게 되면 수구가 어디로 갈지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제가 볼 때 요렇게 갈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렇게 저렇게 요렇게 와가지고 짧게 빠지겠죠. 그러니까 거기서 그 시뮬레이션 결과를 기반으로 회전을 주는 겁니다. 제가 볼 때 요런 배치에서는 뭐 끌거나 밀 필요는 없고 한 2팁 정도, 9시 2팁 정도 요렇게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본인만의 기준을 가지고 회전으로 보정을 해줘서 이 수구가 코너로 오게끔 한다. 요렇게 하면은 배치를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배치가 마스터가 되면 이제 이 거리를 점점 넓혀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넓혀보는 거예요. 이런 배치를 다른 공으로 해결할 수가 있는데 요런 배치를 해결하기 위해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연습을 이런 식으로 멀리 놔두고서도 정확하게 칠 수 있는지. 그럼 얘가 이제 살짝 이렇게 잘못 맞을 수도 있겠죠? 그래도 이렇게 돌아가지고 여기 언저리에 있다. 그러니까 높은 확률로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응용 버전이 이제 이런 배치가 떴을 때죠. 이런 배치가 떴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노란 공을 그냥 밀어버려요. 노란 공을 밀어서 1, 2, 3 이런 식으로 풀어버리는데, 선수분들 보니까 이런 공을 초이스를 많이 하더라고요. 수구를 이쪽에 배치를 시켜서 키스를 유도합니다. 그럼 노란 공이, 그럼 빨간 공이 또 여기에 맞게끔, 그럼 노란 공이 이쪽으로 올라가겠죠? 그러면 수구가 요렇게 1, 2, 3 해서 이쪽으로 오게끔 요렇게 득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중으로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쿠션을 그려놓고 수구가 이 쿠션과 빨간 공하고 동시에 맞게끔 하는데, 그 쿠션이 이 노란 공하고 요렇게 있는 쿠션이 아니고 요런 식으로 쿠션을 그려야겠죠. 그래서 요렇게 맞아야 빨간 공이 요렇게 가가지고 노란 공이 요렇게 간다. 요거까지 성공을 하시면 이제 마스터 하신 겁니다. 내 마음대로 키스를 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키스를 빼는 것보다 키스를 내는 게 더 어렵습니다. 그리고 키스를 그냥 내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쪽으로 키스를 내는 게 더 어렵다. 그러니까 이런 배치를 일반인들이 일부러 키스를 내서 해결을 하면은 멋이 폭발한다. 자, 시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타 영상 잘 보셨나요? 제가 막 정밀하게 정확하게 때리는 게 아니죠. 대충 대충 그냥 때리는데 대충 대충 들어가죠. 그런 것처럼 이렇게 연습을 조금만 하면 여러분들도 엄청 고급 기술이죠. 어떻게 보면 그런 기술들을 동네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 동네 쿠드롱, 우리 동네 산체스가 되어봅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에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